근데 진짜 웃긴 게 지헌이가 나는 귀 진짜 안 뚫을 거야. 진짜 안 뚫을 거야 했는데 딱 가서 한번 딱 뚫더니
백지헌 요즘 거짓말쟁이야. <laughs> 거짓말쟁이.
지선 언니처럼 여기도 뚫어주세요 이러고.
맞아. 귀여워가지고. 요즘 지헌이가 그 노란색 교복을 입고 들어와가지고 딱 얼굴 이렇게 반짝반짝한, 알죠?
응.
민낯인데 막 반짝반짝거리는 피부로 앉아있어요.
맞아, 맞아.
맨날 안경 딱 끼고. 그래서 그러고 진짜 귀여운 게 뭔지 알아요, 여러분?
너무 귀여워 요즘에.
지헌이가 10시 땡 하면 <laughs> 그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아침에 맨날 일찍 일어나서 가니까 저를 보는 것 같더라고요. 정말 귀여운 게 딱 똑같다고. 그리고 진짜 전 서러운 게 있어요, 여러분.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언니들이 아무도 귀엽다고 안 해주더니 지헌이 학교 갔다 오니까 귀여워 막 이러는 거예요. 막, 귀여워, 우리 막내 막 이러는 거였어요. 언니, 제가 학교 갔을 때는 귀엽다 안 해줬잖아요. 그러니까 너는 교복이 노란색이 아니잖아 이러는
이 뭔 개소리야!
거죠. 무슨 상관이야, 귀여운 거랑.
근데 진짜 귀여워. 왜 이렇게 귀여운지 모르겠어.
서러웠어.
너는 야.
나는 뭐야? 계속 한번 말해봐.